할아버지, 할머니께. 할머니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잔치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자리에 제가 없어서 정말 많이 아쉽네요. 지난번에 한국에 갔을 때는 병원에 계셔서 너무 놀랐어요. 영민이 결혼식 때 가족사진 같이 찍고 싶었는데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거든요. 제 결혼식엔 할아버지, 할머니 두 분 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 같이 사진 찍을 거죠? 할아버지는 요즘 어떠세요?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? 학교 졸업하고 석사학위 받으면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맛있는 거 먹기로 약속했는데 잊으신 거 아니죠? 건강히 계셔야 해요. 저는 이번 달에 졸업 발표가 있어서 열심히 준비 중이랍니다. 할아버지, 할머니의 자랑스러운 손녀가 될 수 있도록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할게요. 꼭 멋있게 발표하고 구월엔 학사모를 쓸게요. 그리고 할아버지, 할머니 뵈러 갈 테니 두 분 다 건강히 계셔야 돼요. 한국 많이 덥다는데 밭일 무리하시지 마시고요. 사랑해요. 정말 정말 사랑해요.